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인연의 끈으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화면 앞에 계신 1978년 무오년 말띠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우연히 이 영상을 보게 되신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늘이 여러분께 보내는 신호이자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안내의 손길입니다. 2025년 10월 가을의 문턱에서 여러분의 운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떤 기회가 찾아오고 어떤 조심해야 할 점들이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고 어두운 길을 밝히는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공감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을 담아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78년 무오년에 태어나신 말띠 여러분은 오행으로 보면 천간이 무토, 지지가 오화로 이루어진 사주입니다. 하늘의 기운인 무토는 큰 산과 같은 두터운 땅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땅의 기운인 오화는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처럼 강렬한 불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화생토라고 해서 불이 흙을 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타고난 에너지가 매우 왕성하고 열정적이며 추진력이 강한 분들입니다. 또한 말띠는 오행으로 오화에 속하는데, 오화는 양의 화로서 밝고 활동적이며 사교성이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2025년 을사년은 천간이 을목, 지지가 사화로 이루어진 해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 풀과 화초 같은 기운이고 사화는 뱀의 불 기운입니다. 여러분의 본명인 무오와 올해 을사를 보면 목생화 화생토의 흐름이 형성됩니다. 나무가 불을 살리고 불이 흙을 살리는 아주 좋은 상생의 구조입니다. 특히 을목이 무토를 극하는 관계이지만 여러분의 본명에 강한 화 기운이 있어 목의 극을 녹여내면서 오히려 생으로 전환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2025년 10월은 두 개의 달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10월 1일부터 20일까지는 을유월이고 10월 21일부터는 병술월이 시작됩니다. 을유월은 천간 을목과 지지 유금이 만나 금극목의 관계입니다. 유금은 가을의 숙살지기를 품은 강한 금 기운으로 나무를 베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이 시기는 올해의 을목 기운이 유금의 제약을 받으면서 전체적인 기운이 조금 억눌리는 양상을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띠에게는 이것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왕성한 화 기운을 금이 적절히 조절해주기 때문입니다. 10월 1일 계묘일을 살펴보면 계수는 음의 물이고 묘목은 봄의 나무입니다. 수생목으로 물이 나무를 키우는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의 오화와 묘목은 반합 관계가 아니지만 계수가 오화를 제어하면서 균형을 맞춰주는 날입니다.
이날은 지나친 열정을 식히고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는 날입니다. 10월 21일부터 시작되는 병술월은 완전히 다른 기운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불, 가장 강렬한 양의 화 기운이고 술토는 가을의 건조한 흙입니다. 화생토의 관계로 불이 흙을 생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의 본명 무오와 병술월은 화와 토가 조화를 이루며 특히 병화와 여러분의 오화가 같은 불 기운으로 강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이 시기는 여러분의 본래 기운이 더욱 활성화되고 강해지는 때입니다. 10월 21일 계해일을 보면 계수는 음의 물, 해수는 겨울의 깊은 물입니다. 해수와 여러분의 오화는 충의 관계입니다. 오화와 해수가 만나면 수화기제라고 해서 물과 불이 충돌하는 형국이 됩니다. 이날은 감정의 기복이 있을 수 있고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10월 한 달 전체의 흐름을 보면 초반 20일까지는 을유월의 금 기운이 작용하면서 조금 정리되고 가라앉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그동안 추진해왔던 일들을 점검하고 마무리하는 데 좋습니다. 급하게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의 것들을 정돈하고 다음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유금은 가을의 수확을 상징하기도 하므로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결실을 거두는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10월 21일 이후 병술월이 시작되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강한 화 기운이 여러분의 본명과 공명하면서 활력이 넘치고 적극성이 배가 됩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거나 미뤄왔던 일을 추진하기에 아주 좋은 때입니다. 특히 사람을 만나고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활동이 길합니다. 병화의 밝은 기운은 여러분의 매력을 한층 더 빛나게 해줍니다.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오년생 말띠는 토가 많고 화가 강한 구조라 재성이 토에 해당합니다. 토가 곧 돈이고 재산인데 여러분은 본명에 이미 무토가 있어 재물의 기본 바탕이 탄탄합니다. 10월의 을유월에는 유금이 재성인 토를 설계하는 구조입니다. 토생금이라 흙이 금을 낳는데 이것은 재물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투자나 지출을 통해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필요한 곳에 아낌없이 투자하되 과도한 소비는 자제하세요. 병술월에는 술토가 있어 재성이 강화됩니다. 술토는 화고라고 해서 불의 창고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재물을 저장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 시기는 재물이 들어오고 축적되는 좋은 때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실물 자산과 관련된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월 21일 계해일처럼 수기운이 강한 날은 충동적인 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을유월에는 기존 고객을 유지하고 내실을 다지는데 집중하고 병술월에는 적극적으로 마케팅하고 새로운 고객을 유치하는 데 힘쓰시면 좋습니다.
직장인 분들은 을유월에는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조금 조심스럽게 행동하시고 병술월에는 자신의 능력을 적극적으로 어필하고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를 노려볼 만합니다. 건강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년생은 화와 토가 강한 체질이라 열이 많고 건조한 경향이 있습니다. 을유월의 유금은 폐와 대장을 상징하므로 호흡기와 피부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가을철 건조함이 더해지면서 목이나 코가 건조해지기 쉽고 피부도 거칠어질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 보습에 신경 쓰세요. 병술월에는 화 기운이 더욱 강해지므로 과로를 조심해야 합니다. 화가 너무 왕성하면 심장과 소화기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고 담백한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해수가 등장하는 10월 21일과 그 전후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나 과로로 인한 건강 악화를 조심하세요. 수화기제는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무리하지 마세요. 운동은 과격한 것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요가처럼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사랑운과 인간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말띠는 원래 사교성이 뛰어나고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띠입니다. 10월의 을유월에는 유금이 작용하면서 관계에서 조금 신중해지는 시기입니다. 유금은 가을의 쌀쌀함을 품고 있어 감정 표현이 억제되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새로운 만남보다는 기존 관계를 정리하거나 돌아보는 데 적합합니다. 오해가 있었던 관계라면 담담하게 대화를 나누며 풀어갈 수 있습니다. 병술월이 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병화의 밝고 따뜻한 기운이 여러분의 매력을 극대화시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끌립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좋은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고 기혼이신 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화가 너무 강하면 감정이 격해질 수 있으니 언쟁이 생기지 않도록 말을 조심하세요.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는 병술월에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받아들여지고 프로젝트를 주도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너무 앞서 나가거나 독선적으로 보이지 않도록 주변 사람들의 의견도 귀 기울여 들으세요. 기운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말띠와 가장 좋은 궁합은 미양띠와 인호랑이띠입니다. 미토는 여러분의 오화와 육합관계로 불과 흙이 조화를 이루며 서로를 보완해줍니다. 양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일도 잘 풀립니다. 인목은 오화와 반합관계이며 목생화로 나무가 불을 살려주는 구조입니다.
호랑이띠분들은 여러분에게 에너지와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술개띠도 오술육합으로 좋은 관계입니다. 개띠분들과는 서로 신뢰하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10월에는 특히 양띠와 호랑이띠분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이 큰 도움이 됩니다. 이분들과 함께 일을 추진하거나 상담을 나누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파트너나 결혼 상대자를 고려하신다면 이 띠들을 우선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반대로 상극띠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무오말띠와 가장 조심해야 할 띠는 자주띠입니다. 자수와 오화는 정충관계로 물과 불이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쥐띠분들과는 가치관이나 생각이 달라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꼭 함께 일하거나 관계를 맺어야 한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축소띠도 오축해 삼형관계에 포함되어 조심해야 합니다. 소띠분들과는 토가 충돌하면서 완고함이 부딪힐 수 있습니다. 10월에는 특히 10월 21일 계해일처럼 수기운이 강한 날에 쥐띠나 돼지띠분들과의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하다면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고 제3자를 입회시키는 것이 안전합니다. 행운의 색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말띠는 화토가 강하므로 오행의 균형을 맞춰주는 색이 좋습니다. 10월 전반 을유월에는 금 기운이 작용하므로 흰색과 은색, 금색이 길합니다. 이 색상들은 유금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깔끔하고 정돈된 인상을 줍니다. 흰색 계열의 옷을 입거나 은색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10월 후반 병술월에는 수 기운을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가 너무 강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검은색과 남색, 짙은 회색이 도움이 됩니다. 이 색상들은 물의 기운을 상징하며 지나친 열기를 식혀주고 냉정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특히 중요한 미팅이나 협상이 있는 날에는 검은색이나 남색 정장을 입으시면 좋습니다. 또한 목 기운을 보충하는 초록색과 청록색도 길합니다. 목생화로 여러분의 화 기운을 자연스럽게 살려주면서도 과하지 않게 조절해줍니다. 실내에 초록색 식물을 두거나 초록색 소품을 가까이 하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해야 할 색상도 있습니다. 빨간색이나 주황색처럼 너무 강한 화 기운의 색은 10월 후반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화가 충분히 강한데 더 보태면 과유불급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이 격해지거나 충동적인 결정을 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길일과 흉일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 1일 계묘일은 수생목의 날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공부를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10월 5일경 정미일은 화생토의 날로 재물운이 좋고 계약이나 거래에 길합니다.
10월 9일경 신해일은 금생수의 날로 건강검진이나 휴식을 취하기 좋습니다. 10월 13일경 을묘일은 목기운이 강한 날로 창의적인 일이나 예술활동에 좋습니다. 10월 17일경 기미일은 토기운이 강해 부동산 관련 일이나 재산관리에 적합합니다. 10월 21일 계해일은 수화충의 날이므로 중요한 결정이나 계약을 피하세요. 10월 25일경 정묘일은 화목이 조화를 이루어 사람을 만나고 협상하기 좋은 날입니다. 10월 29일경 신미일은 금토가 만나 재물운이 좋고 투자나 저축에 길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시면 오늘이 무슨 일진인지 확인하시고 길한 날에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흉한 날에는 조심스럽게 행동하세요. 특히 자수나 해수가 포함된 날은 감정 조절에 신경 쓰시고 물 관련 사고를 조심하세요. 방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말띠의 본명 방위는 남쪽입니다. 오화가 남쪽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10월에는 병화가 더해지면서 남쪽의 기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남쪽을 향해 앉거나 남쪽 방향으로 이동하시면 운이 따릅니다. 집안에서도 남쪽 방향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반대로 북쪽은 수의 방위로 여러분과 충이 되는 방향입니다. 10월에는 북쪽으로의 중요한 여행이나 이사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가피하다면 길이를 택하시고 부적이나 수호부를 지참하세요. 서쪽은 금의 방위로 을유월에는 길하지만 병술월에는 화극금이 되어 조심해야 합니다. 동쪽은 목의 방위로 목생화가 되어 전반적으로 길합니다. 동쪽으로 여행을 가거나 동쪽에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시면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직업운과 학업운도 살펴보겠습니다. 무오말띠는 활동적이고 추진력이 강해 영업이나 마케팅, 서비스업에 적합합니다. 10월 을유월에는 기존 업무를 정리하고 시스템을 점검하는 데 좋습니다. 병술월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승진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상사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오면 주저하지 말고 나서세요. 가족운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10월은 가족과의 화합이 중요한 달입니다. 을유월에는 부모님이나 연장자와의 대화에서 조심스럽게 말을 선택하세요. 유금은 노년을 상징하기도 하므로 부모님의 건강을 챙기고 자주 연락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술월에는 가족 모임을 갖거나 여행을 계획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화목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10월에 자녀와의 소통을 늘리세요. 특히 병술월에는 자녀의 교육이나 진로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화토의 기운은 따뜻함과 안정을 상징하므로 가정이 편안하고 화목해집니다.
마지막으로 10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의 본래 기운을 믿으세요. 무오말띠는 강한 생명력과 추진력을 타고났습니다. 10월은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지는 달이니 자신감을 갖고 원하는 것을 추구하세요. 둘째, 균형을 잊지 마세요. 화가 강할 때는 술을 보충하고 너무 급하게 가려고 할 때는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를 가지세요. 셋째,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기운띠분들과의 인연을 깊게 하고 상극띠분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넷째, 건강을 챙기세요. 아무리 운이 좋아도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10월은 여러분에게 기회의 달입니다. 을유월의 정리와 수확, 병술월의 새로운 시작과 도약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원리로 볼 때 여러분은 지금 상승 기류를 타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하늘의 기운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2025년 10월 1978년 무오말띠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긴 시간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나침반이 되고 어려운 순간에 희망의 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운명을 타고났지만 그 운명을 어떻게 헤쳐나가느냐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마음에 새기시고 지혜롭게 10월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건강, 사랑, 재물, 가족, 무엇이든 간절히 바라시는 것을 적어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를 읽으며 여러분 모두에게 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길을 걷다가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그 하늘 어딘가에서 여러분을 지켜보며 응원하는 우주의 기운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어둠 뒤에는 반드시 빛이 찾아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충분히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스스로를 믿으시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세요. 사주와 운세는 하늘이 우리에게 주는 힌트일 뿐입니다. 결국 우리 삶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 자신의 노력과 선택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참고하시되 너무 거기에 얽매이지는 마세요. 길한 날에는 더욱 적극적으로, 흉한 날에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하루를 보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10월 첫날 아침, 창문을 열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가을의 상쾌한 공기와 함께 새로운 기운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가득 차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이런 긍정적인 확언이 여러분의 기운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사랑을 표현하세요. 작은 문자 하나, 짧은 전화 한 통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베푸는 따뜻함은 결국 여러분에게 배가 되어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음양오행의 순환 원리이고 우주의 법칙입니다. 주는 만큼 받게 되어 있고 사랑하는 만큼 사랑받게 되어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힘든 순간이 찾아오면 오늘 이 영상을 떠올려 주세요. 어둠 속에서도 별은 빛나고 폭풍 뒤에는 고요가 찾아옵니다. 모든 어려움은 여러분을 더 강하고 지혜롭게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그 길 끝에는 반드시 여러분이 꿈꾸던 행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을 원하시든 사랑을 바라시든 재물을 구하시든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진심을 담아 적어주시면 제가 하늘에 여러분의 소원을 전하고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가 가득하기를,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10월의 마지막 날, 여러분은 한 달 전보다 훨씬 더 성장해 있고 행복해져 있을 것입니다. 그때 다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이루어졌는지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하늘은 항상 여러분 편입니다. 사랑하는 1978년 무오말띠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내일도 행복하세요. 그리고 10월 내내 평생 동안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꽃길만 가득하기를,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모든 좋은 일들이 줄지어 찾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모두 복 많이 받으세요.